안녕하세요. 고객님들의 만족도 가장 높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자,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또 아주 아주 좋은 그랜저IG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요, 일단 뭐 번호판부터 한번 먼저 보시죠. 예, 번호판은 꼭 메모지에 메모해 두시고, 자, 번호판 보셨을 때 우리 고객님들 눈치채셨겠지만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이 없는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입니다. 옵션 정말 짱짱하죠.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은 옵션이 짱짱합니다. 그런데 그걸로는 좀 부족할 수 있어요. 추가된 옵션이 네 가지. 예, 네 가지 추가 옵션이 있는, 정말 뭐 파노라마 썬루프를 제외하고 풀 옵션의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식, 자, 어, 제조, 어, 최초 등록일, 예, 연식이 참 좋은 차량이죠. 전면 보시면은요, 어, 뭐 지금 이제 이 엠블럼 때문에 가려져 있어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예, 육십만 원 상당의 스마트 센스 팩이 추가 적용된 차량, 뭐 around view 당연히 기본 적용되어 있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 기본 적용되어 있고, 바디 색상 고객님들 요즘에 뭐 너무나 좋아하시는 인기 상한가의 색상 판테라 그레이, 예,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이루어진 그랜저IG 차량입니다. 휠 볼까요? 예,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이잖아요. 스페셜, 특별합니다. 십구 인치 크롬휠로 이루어진 그랜저IG 차량. 타이어 tread는 육십 퍼센트 정도 넉넉히 남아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단차 있나요? 단차 없죠? 단차 없습니다. 그런데 이 차량 지금 보이시는 이쪽, 예, 조수석 쪽 뒷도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운행에 지장 없는 부분이고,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단차가, 예, 전혀 없다라는 거, 예, 말씀드리고요. 실내에도 보시면은 초코 브라운 색상의 시트와 마감재로 이루어진 차량이에요. 아, 너무나 좋죠. 어, 근데 뭐 시트가 조금 좀 달라 보이지 않아요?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예. 이 차량 백오십만 원 상당의 프리미어 인테리어 셀렉션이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나파 가죽의 초코 브라운 색상이 적용된 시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셨을 때 너무나 깨끗하죠. 예, 시트 상태 너무나 좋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 예, 자랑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깨끗하게 시트 탈거한 후에 실내 클리닝 마쳤기 때문에 실내 컨디션은 뭐 두말할 필요 없이 너무나 좋습니다. 기왕이면 다홍치마 알고 계시죠? 기왕이면 실내 클리닝 끝내놓은 차량 우리 고객님들 탑승하시면 맑은 공기 마실 수 있고, 그리고 어, 건강해지실 수 있고, 어, 여러모로 다 좋은 부분입니다. 뭐 돈 더 받는 거 아니에요. 저는 돈 지출했지만 더 받지 않습니다. 자, 뒤쪽 테일 램프, 예, 아주 이쁘죠? 네, 삼 점 영, 예, 엠블럼도 자리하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예, 이음 없이 상태도 아주 아주 좋고요. 침수 흔적 한번 보셔야겠죠. 침수. 요즘 침수 이슈가 너무나 많다 보니까 침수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예, 보시는 것처럼 침수 흔적 전혀 없는 트렁크 플로어 공간 지금 확인을 하셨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너무나 넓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없는 거, 예, 침수 차량, 뭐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어, 허위 매물 소개 안 합니다. 예, 제 발로 경찰서 가니까 그 부분도 걱정하지 마시고. 자, 운전석 쪽도 보시면은, 예, 단차 전혀 없이 아주 아주 깨끗한 모습이죠. 자, 이천십구 년식은, 예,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전부 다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기본 적용. 스마트 센스팩은 핸들 오른쪽을 확인을 하시라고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죠. 육십만 원 상당의, 어, 스마트 센스팩 추가 적용돼 있는 차량. 어, 뭐 고객님들 뭐 이제 아시겠지만은 보험료 할인 받으셔야죠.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경제적인 차량이라는 것까지도 고객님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뭐 본넷에 뭐 스톤 칩 하나 없이 너무나 깨끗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외관 컨디션은 정말 정말 좋다, S급이다 라고 생각하시고서 영상 시청 이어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셔갖고 실내 내장재 상태 옵션 한번 볼게요. 자, 또 이 차량의 실내 구매 포인트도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랜저 아이지에서 조금 보기 힘든 옵션입니다. 예, 백십오만 원 상당의 제이비엘 오디오까지 추가 적용된 그랜저IG 차량이에요. 음악에 조금 예민하신 분들, 어, 나는 음질 좋은 음악 들어야 돼, 어, 나는 어, 오디오가 좀 진짜 짱짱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고객님들 이 제이비엘 오디오를 많이 찾으시는데 그랜저 아이지에 없죠. 예, 옵션이 별로 없습니다. 예, 제이비엘 오디오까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뭐 씨디, 예, 고객님들 씨디 즐기실 수 있고, 뭐 어쨌든 가장 큰 좀, 가장, 예, 큰 부분은 빵빵한 음질의 음악을 감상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뭐 중앙 보시면은 팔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around view, 예, around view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우리 고객님들 좁은 도로, 어, 지하주 차량 진출입하실 때 너무나 유용하게 쓰실 수 있고, 차량 어떤 흠집 없이, 예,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요즘처럼 더울 때는 이 공조기에 대한 부분이 참 중요해요. 그렇죠? 이 프로토 공조기 지금 에어컨, 예, 켜놨는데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아주 추울 정도로 에어컨 상태 좋으니까 공조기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뭐 그 아래쪽에 있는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까지 같은 라인에 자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쓰시고요. 어, 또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예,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아마 우리 고객님들을 조금 더 편하게 해드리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 보관이 되어 있고요. 어, 뭐 기어박스 보시면은 뭐 전자 파킹이라든가 후면 전동 커튼이라든가 뭐 오토 홀드라든가 전부 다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 몰려 있어요. 계기판 한번 볼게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요, 오만 오천삼백오십오 킬로미터. 예, 오만 오천삼백오십오 킬로미터. 주행거리도 아주 상당히 짧죠. 예, 이 그랜저IG 차량은 이제 오 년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예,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뭐 이 차량은 아직 한참 남았다라고 보셔도 되시겠죠. 예, 내년 오월까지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전혀 걱정 안 하시고 편하게, 음, 차량, 어, 인도하시고 뭐 선택하셔도 되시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예, 그랜저 아이지에서 참 보기 힘든 옵션 중에 한 가지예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추가로 적용된 차량입니다. 어, 추가 비용 백만 원이에요. 예, 에이치유디를 고객님들 너무나 너무나 원하시는데 별로 없어요. 예, 이 그랜저 아이지에서는 정말로 찾기 어려운 옵션 중에 한 가지라는 거, 예, 말씀을 드립니다. 차량의 전방만 주시하시고요. 차량 운행에만 집중하시면 되는, 예, 정말로 편안한 옵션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아, 조금 전에 말씀드린 스마트 센스팩 한번 볼게요. 스마트 센스팩, 예, 육십만 원, 왜 육십만 원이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십구 년식은 기본적으로 옵션이, 예, 적용이 되어 있는 뭐 차선 이탈, 후측방 이런 거 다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스마트 센스팩은 조금, 예, 옵션 가격이 낮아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전방 충돌 방지까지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자, 우리 앞좌석 지금 저하고 살펴보셨는데 확실히 이 초코브라운의 이 나파 가죽은 상당히 고급스럽죠. 예, 분위기가 아주 상당히 고급스러운, 예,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셨고, 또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Legroom 보시면은 상당히 넓죠. 이 그랜저 차량은 이제 패밀리카로 사용하시는 분이 뭐 대부분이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패밀리카의 대명사잖아요. 뒷좌석이 좁으면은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데, 이 그랜저IG 차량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넓은, 예, legroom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성인분이 앉으셔도 넉넉한 공간이고요. 뭐 아이들이 앉았을 때는 뭐 더없이, 예, 넓은 legroom이라는 거, 예, 답답함 전혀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뒷좌석 보시면 이제 뒷좌석 시트도 한번 좀 보시는 것처럼 뭐 브라운, 예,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도 그렇지만은 일단 시트 상태가 너무나 좋습니다. 주름 뭐 전혀 없이, 나파 가죽인데 주름도 전혀 없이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뒷좌석 차큰이 없을 정도로 아주 아주 컨디션 좋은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제이비엘 오디오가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뒷좌석 armrest에서도 예, 오디오를 컨트롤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분들 아주 좋아하시는 부분이죠. 예, 뒷좌석에서도 오디오 컨트롤 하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어, 이 십구 년식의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중력 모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어, rest 모드와 흡사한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죠. 조수석에 탑승하신 분이 정말 편안한 자세로 장거리 이동까지도 예, 아주 편하게 어, 이동하실 수 있는 예, 그런 무중력 모드, rest 모드와 흡사한 예, 시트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도어 트림 한번 볼게요. 도어 트림 보시면은 이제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겨울에 따뜻하게 어, 이용하시면 되시고, 그 아래쪽 스피커를 보시면은 예, 제이비엘 오디오 예, 스피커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앞좌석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정말 좋은 음질, 빵빵한 음질을 감상, 아, 음악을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뭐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으니까 지금처럼 자외선 강할 때 뭐 더없이 유용하죠. 그리고 프라이버시까지도 지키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 너무나 좋습니다. 실내 분위기도 너무나 좋고요. 주행거리도 짧고 옵션도 너무나 짱짱한 차량, 우리 고객님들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식 예, 연식 좋죠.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이었습니다. 등급도 너무나 좋아요. 거기다가 추가된 옵션 네 가지 옵션 정말 정말 짱짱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려요. 거기다가 주행거리는 약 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도 너무나 좋죠. 어, 요만큼 정말로 아쉽다라면은 오개 티라고 하면은 조수석 쪽 뒷도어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가격 이제 공개해드려야죠. 우리 고객님들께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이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차량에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예, 상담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마음 편하게 궁금하신 점 뭐든지 물어, 물어보시고요. 그리고 나는 시승을 한번 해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고객님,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언제든 오셔갖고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십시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갖고 시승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멀리, 고객, 멀리 계신 고객님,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편안하게 차량 주문하십시오. 이 차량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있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고요. 침수 차량 없고요. 주행거리 누락한 차량 없습니다. 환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 있고요. 조 팀장이 혹시라도 그런 차량 판매했다? 백 퍼센트 취소 환불 약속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택하시는 방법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는 거예요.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